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이제 여섯 개의 인간관계에 대한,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대한 여섯 개의 명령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네 계명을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로 종교적 명령이라면, 뒤에 이제 여섯 개의 계명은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명령으로서 도덕적 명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의 관계, 이것이 단순히 자식들은 무조건 부모들의 말에 복종해라, 순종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전체에 관한 압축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학자에 따라서는 이제 인권적인 측면에서 사람이 늙어지면 힘을 잃게 됩니다. 여러 가지 신체적 기능이나 또 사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취약한 계층이 되죠. 그래서 역사 속에서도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뭐 한때는 몽고에서 들어온 뭐 고려장이라고 하는 아주 끔찍한 그런 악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뭐 가난이 이유가 되긴 했습니다만, 예, 이제는 뭐 거의 쓸모없게 되어버린 것 같은 예, 부, 부모들을 산에다 갖다 버리거나 또 생매장을 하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뭐 아주 오랜 기간은 아니고, 예, 잠깐 동안 예, 우리나라에 이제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의 사례에도 그런 일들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부모 자식 간의 이런 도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노인된 어른들에 관한 이렇게 이런 노동 능력을 잃은, 잃어버린 생존 능력, 능력이 없는 그런 노인들에 관한 가르쳐 명령이다. 그러니까 사람은 단순히 단지 이렇게 어떤 경제력이나 그의 흐, 흠, 음, 그가 가지고 있는 힘이 그 사람의 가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 그 자체가 그 사람의 신분이나 그 사람의 힘이나 능력 이런 것과 상관없이 존경받아야 하는 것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모든 인간관계 안에서 노인이 된 부모를 자식이 공경하지 않는다면 이제 그 사이의 모든 인간관계는 다 허물어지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인간관계의 시작이기도 하고 그것의 핵심이기도 한 거죠. 여기서 공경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게 우리들 생각에 이게 복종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복종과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자녀들에게 복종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부모들이 공경받을 만하다. 이게 공경이라고 하는 이 카베드가, 이것은 존경하다, 뭐 영광되게 하다라고 하는 이 카바드의 명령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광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무겁다라는 개념이에요. 무겁다. 무거운 것은 가치 있는 것, 뭐 귀한 것 이런 의미를 갖거든요. 그러니까 노인이 된 부모가 어떻다? 부모를 영광스럽게 해라. 존경해라. 그 가치를, 그 권위를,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존귀하게 여겨라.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카베드는 여호와 하나님께도 사용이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를 하나님 대하듯 하라. 사실 성경의 가르침은 하나님 자리에 주로 부모를 놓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경외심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눈에 보이는 부모를 통해서 반드시 나타내야 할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칩니다. 예수님께서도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근데 오늘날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전혀 별개인 것처럼 생각을 하죠. 불효자일지라도 하나님은 믿을 수 있지 않나? 이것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 성경은 그럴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부모에 대한 이런 자녀들의 공경심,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의, 경외심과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명령의 특징은 약속이 있어요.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이것을 지키면, 내 부모를 공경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앞에 바로 앞에 나왔던 사계명은 종교적 명령의 마지막 명령으로서 바로 이, 이 사계명과 오계명은 교량 역할, 이 종교와 도덕 사이를 연결해주는 이 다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계명도 사계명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이겠습니다만 그 안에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이미 복이 감춰져 있어요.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계명은 마치 거기에 내가 이렇게 감추어둔 그 복을 너희들이 이것을 찾아가서 누려라, 이런 의미, 이렇게 되어 있다면 지금 이 제오 계명은 미래형입니다. <coughs> 내 생명이 그 땅에서 내 생명이 길 것이다 라고 하는 미래형입니다. 이것은 아직 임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그렇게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계명의 경우에는 누구나 모든 사람들이 그 안식을 지키면 이미 주어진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공이 다 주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제오 계명과 관련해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의 누리는 그 생명의 기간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우리들의 삶과 부모에 대한 이 공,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제오 계명은 연결시켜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것은 지킬 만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러겠죠. 세상 살고 싶지도 않고 빨리 떠나고 싶은 사람들은 절대로 부모를 공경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단순히 여기서 생명이 긴다는 게 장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번역되어진 요 문장은 직역을 하면 너의 날들이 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의 날들이 길 것이다. 그러니까요, 그런 기간이, 어떠한 기간이, 기간을 오랫동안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그래서 너의 날들이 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땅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준 땅에서의 생활이 계속될 것이냐 계속되지 않을 것이냐, 이것이 여기에 이제 달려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그저 마냥 오래 그냥 있는 게 더 좋진 않죠. 불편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제되어지는 것은 생명이 길게 된다, 오래 산다, 그 기간이 길 것이다, 길게, 될, 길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제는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최상의 조건으로 펼쳐주시는 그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이 먼저 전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에서 오래, 더 나아가서는 영원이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땅은 무엇일까? 그럼 일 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고 있는 그 약속의 땅입니다. 가나안이죠. 그 가나안에서 계속해서 거기에서 살아가려고 하면, 살아가려고 한다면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또 반대로 부모를 공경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잃어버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이었다면 우리들에게 이 가나안에 비견되, 비견되어지는 현재적인 땅은 우리나라죠. 우리나라입니다. 그럼 이 나라에서 이 나라가 계속 번영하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상태에서 그 날들이 지속되어지는 것, 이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관계되어 있대요. 만약에 부모를 공경하는 이 도덕 윤리가 무너지면은요, 끊긴다는 겁니다. 만약에 어느 사회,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는 이런 가치가 사라진다면 뭐 그 땅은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 땅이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축복받은 땅이라면 그들은 거기에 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고 이제 그 땅을 점령해, 점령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그 땅에서 살지 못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그런 실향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역사를 되돌려 보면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이 말씀에 기초해서 보면은요, 이게 무너진 거죠. 이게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 오늘날 일어나는 이 가족 안에서 또 젊은 사람들의 노인들에 대한 이런 관계가 이것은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중요한 의미를 나타낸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좀 더 좁은 의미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열두 지파가 땅을 배분하게 됩니다. 기업을 배분하거든요. 넓은 의미의 국가가 되겠고, 또 좁은 의미에서는 각 기업이 각 지파별로 받았던 그들의 기업, 그들의 각 지파의 분깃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국가 안에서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일터, 사업장 뭐 이런 것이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땅이겠지요. 그리고 최소한 가장 작은, 작은 단위로서의 그 땅은 가정입니다. 가정과 일터와 나라라고 하는 이 세 영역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서 생명이 길 것이다. 내 날들이 길 것이다. 행복한 삶이, 복된 삶이 오래 갈 것이다. 계속될 것이다. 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가장 기본적인 이 윤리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뒤에 나오는 다섯 가지 계명은 전부 부정명령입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 계명 하나만 긍정명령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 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명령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 그 중요성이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 긍정명령을 통해서 또한 약속을 주신 것을 통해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하는, 뭐 열 계명이 전부 다 하나님의 계명이니까 똑같이 지켜야 되겠습니다만, 굳이 우리가 굳이 취사 선택을 하고 우선순위를 매긴다면 이 여섯 가지의 계명 중에서는 이 오 계명이 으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부모님을 공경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땅에서 그 땅에 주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그 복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으시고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이 여러분들의 자손 대대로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서, 그 기업에서, 그 가정에서 그 마지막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사이에 많은 이해관계가 얽히고 또한 많은 문제들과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이 사람의 관계 속에서 그 첫 번째의 계명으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뿐만 아니라 이 말씀의 참된 의미와 가치를 알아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장수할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되 이 땅에서의 복된 삶이 오히려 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이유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이 땅의 부요함과 이 땅의 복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